어, 우리 엄마 어, 우리 엄마 나왔어.
어, 엄마 나왔다.
대박, 대박, 대박.
어머니가 송강이거든요.
네, 제가 엄마 똑같이 닮았어요.
네. 아, 우리 동생은 엄마 집 같이.
예, 예.
부모님이랑.
나왔어.
교회에서 이제 와.
아니.
어, 교회 다니시구나.
캐를 갖고 어디 갔다 오는데?
응?
캐를 갖고 어디 갔다 오는데? 형아?
어, 형제.
너 또 형아 엄마 가져온 거 아니야? 너 또 형아 엄마 가져온 거 아니야?
엄마는 알고
전적이 있네.
형아? 이렇게 가져왔어.
형한테 말하고 갖고 와, 갖고 올 때는.
그래야지. 정말. 옷 몇 개만 좀 봐줘봐.
입어봐.
어머님이랑 닮았다, 진짜.
화장품도 갖고 왔냐?
아, 이거 향수랑.
응, 응.
어머. 어머.
대박. 저거 몰랐네.
센스 있다.
엑스포도 갖고 왔어?
헤어스프레이 형 거 비싼 거 쓰더라고.
응.
이거 형 무조건 뿌리는 건데 나 이거 다시 갖다 줘야 될 거야.
어, 저거 향 좋은데.
나 몰랐어. 저것도 가져갔어.
이거 샤넬 비싼 거.
이걸 어떻게 여냐?
아, 왜, 왜 여기다 뿌려?
비싼 건데, 건데.
엄마 손목에다 뿌리고 가든가.
센스가 있다. 여자들이 향에 민감하잖아요.
아우, 남자 냄새가 난다.
안 좋은 표현할 때 이렇게 저런 리액션 하시는데. 아유, 냄새 좋다. 이렇게.
아이고 냄새야.
재밌으셔.
소개팅인데
갖다 주, 갖다 주라고 이번 너 형이 뭐 소개팅 한다고 옷 갖고 왔는데 뭐라 하겠냐?
그니까 소개팅인데 형 가져온 거 뭐 뭐라 안 하겠지?
응? 잘했다 그러지? 잘했다고 뽀뽀해주겠다 야. 이거 이쁘다.
어, 그것도 이뻐서.
입어봐. 입어봐. 이거 입어봐.
어머니 처음에 뭐라고 하시더니
지금 도와주고 계시네.
어, 예쁘네. 잘 맞네요.
어, 깔끔하다.
옷태가 나네.
잘생겼네. 잘생겼네 우리 아들.
동생은 매력 있네요, 진짜.
어, 동생은
뽀뽀를 해주고 싶네.
진짜 다르다.
이뻐서 뽀뽀를 해주고 싶네.
하지 마.
너 형아는 니한테 뽀뽀했었더만. 저거 못하게 엄마는.
형은 되지.
형아는 뽀뽀뽀 쪽쪽쪽 했었더만.
형은 되지.
남동생하고 뽀뽀를 해요? 지금도요?
요즘엔 좀 안 하게 됐는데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년, 이, 삼 년 전까지만 해도. 네.
최근인데 그럼?
근데 열 살 차이면 오, 이상해. 징글징글해.
왜냐면 나한테는 아직도 그 애기 같아 계속. 열 살 때 그 애기처럼.
아, 그렇겠지.
계속 애기 같아가지고.
열 살 차이니까. 형이 또 키우고 그랬으니까.
네, 제가
근데 그게 여든 되시고 그 동생분이 일흔이 돼도 이게 될까요, 이게?
아, 여든 됐으면은 안 해야겠죠.
여든 돼서 뽀뽀 계속하면 주책이지.
일단 우리 여든까지 한번 잘 살아봅시다.
예의 바르게만 입고 가. 이런 날라리 같은 거 입고 가지 말고.
<laughs> 날라리요.
차라리 뭐 정장 입고 가라고 하지 그래 그냥.
엄마랑 진짜 잘 지낸다. 딸 같은 아들.
어, 너무 아니 나 정장 입으면 너무 키 작아 보여.
그치?
정장 입으면 너무 키 작아 보여.
작아, 작아 보여? 작아 보이면 절대 안 돼.
안 그래도 작은데.
크게 보여야 돼, 아들아.
내 키 왜 이렇게 작아 엄마?
어?
내 키 왜 이렇게 작아?
근데 형보다 나아, 너는 그래도. 형보다 나아.
키 몇이에요, 남동생?
제가 백칠십 될 거예요.
아,
그렇게 작아요. 크지 않아요.
이 순간 딱이야 이 채널.